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지만은 굉장히 따갑습니다. 이래 옥상에 앉아 있으니까 참 노래를 들으며 차 한잔 하기에 진짜 아이들 보면서 너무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참 요즘에는 옥상에 올라오면은 황홀합니다. 색상이. 어쩌면 세상에 색상이 이렇게 예쁜지요. 하루하루가 물들미 달라지죠. 지난 일요일 날에는 참 영하의 중부지방에도 영하권으로 어떤 분들은 영하 3도까지 떨어졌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날에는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걱정이 돼서 약한 아이들을 저 하우스 안에 넣고 얇은 담요를 덮어줬는데요. 담요를 덮어주면서 가에 비닐을 저렇게 치놨는데 응급조치로 저렇게 쳐놨습니다. 어설프게 이쪽 저쪽에가 저렇게 쳤는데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손발이 시려워서요. 그날에 혼났습니다. 그래도 어린아이들은 하나도 없고요. 영하 3도라 해도 한겨울에 영하권하고 틀린가 봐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져서 그러는 건지 어쩐지 하여간 뭐 냉해 입은 아이들은 하나도 없고요. 아직도 냉해 입었다는 분들은 안 계시잖아요. 저희 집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무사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요즘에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씩 차이가 나다 보니까 요럴 때 아이들 모습이 제일 많이 단풍이 빨리 들죠. 저도 이리 올라오면은 깜짝깜짝 놀란답니다. 지금 요 라자가 보면은 완전 빨갱이가 됐어요. 저도 거의 아침으로 영상을 담는데 오늘은 이제 집에 있으니까 제가 낮에 이렇게 담아 보는데요. 햇빛이 굉장히, 굉장히 강하게 비쳐서 저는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지금 이 아이가 굉장히 빨간데 색상이 잘 안 담아져요. 요 라자가인데요. 완전 빨간색입니다. 그 옆에는 수연이고요. 그 옆에는 러우철화인데 러우철화도 완전히 핫핑크라고 그래야 되나요? 완전히 핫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아, 진짜 안 이쁜 아이들이 없는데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 저희 집 홍옥이도 완전히 빨갱이가 됐습니다, 이제는. 요건 묵둥이죠. 요거는 묵둥이고 저 아이는 조금 신입인데 요 묵둥이하고 신입이 조금 차이가 나네요. 밑에 잎장이 좀 노랗게 익으면서 투톤으로 보이죠? 실질적으로 봐도 그렇게 보이는데요. 확실히 묵둥이가 틀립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저희 집 이 네티지 한번 보세요. 완전히 빨갛게 익었습니다. 밑에 자구는 이렇게 바글바글 달고요. 이 자구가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여기 목대 부분에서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데 분갈이를 해주고 싶어도 분갈이를 해주면 얘네들이 많이 다치거든요. 떨어지고 묻히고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올해도 못 해줬는데 분갈이 해주면은 또 요 색상을 보기가 조금 그렇죠. 분갈이 해주면 조금 틀리답니다. 요 네티지아 잼인데 매직잼 골드죠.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줬더니 요 아이도 아니면은 진짜 물이 많이 들었을 텐데 분갈이를 해줘서 조금 틀리네요. 물들미. 홍매화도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거의 빨간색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누비너스라는 아이고요. 그 옆에는 아마 꽃대인가 봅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 으로 쑥 지금 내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뭐죠? 이름이 뭐죠? 아우, 나비들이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빨간 나비들이 이래 멀리서 앉아보면은 나비떼들이 앉아 있는 것 같답니다. 머니 메이크 검이죠. 작년에도 저는 요 색깔을 못 봤는데 요 안에부터 생장점 있는 그 라인부터 지금 빨개지기 시작한답니다. 요것도 네티지하고, 그리고 요 아이도 너무 예뻐졌죠. 색상이 진짜 아우, 어쩌면 이래 예쁠까요? 색상이 참말로 브레이브. 맨날 봐도 이름은 또 생각이 안 나고 안 나고 그럽니다. 브레이브. 그리고 이 아이는 화얼리안데 물구멍 없는데 앉혀놨더니 물을 지금 한껏 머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물들어졌어요. 문가드니스죠? 문가드니스도 이렇게 물들고, 바이올렛 퀸 한번 물들은 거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 아이도 세상에 분갈이를 못 해주겠어요. 색상이 너무 예뻐서 저도 이 색상을 처음 봤답니다. 작년에도 이 색상을 못 봤는데 너무 예쁘게 지금 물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비틴트죠. 루비틴트도 이렇게 물들었고요. 예쁜 아이. 언제 봐도 이 아이는 너무 예쁘고 특이하답니다. 저희 집에서.
아이고, 그리고 요 실루엣 한번 보세요. 물 들어가는 거. 아유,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요 아이도 6개, 6아이를 제가 합식을 작년에 해놨었는데 요 두 아이가 조금 더 묵었는데 얼굴이 자꾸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래 분리를 시켜서 요래 해놨더니 요 아이는 묵둥이죠. 2년 넘어 키운 아이인데 요렇게 예쁩니다. 아직도 물이 더 들을 텐데 아이고, 예뻐요, 예뻐. 예쁘다는 소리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실루엣 실버스타죠. 실버스타. 실버스타 손톱이 참 매력적인 아이. 실버스타. 요 아이도 손톱이 너무 예뻐요. 요렇게. 그리고 프리즘이라는, 요 아이는 프리즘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물이 참 빠르게 드는 것 같아요. 얼굴도 별로 줄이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물을 들여주는데요. 이 아이는 한 1년, 제가 키운 지가 한 1년 된 것 같습니다. 그 겨울을 한번 나면서, 아이들 겨울 한번 나면은 완전히 달라지죠. 이렇게 아침 햇살에 비치는 실루엣입니다. 이슬이 다 내려앉았습니다. 그래서 이래 야외지에서 이래 키우면은 아이들 요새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물들이고 싶으면은 밤에 이제 한번 스프레이를 해주라고 그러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래 스프레이 효과죠. 그래서 특별히 밖에서 이래 키우는 아이들은 스프레이를 안 해줘도 이래 자연적으로 이렇게 이슬이 내리니까 그래서 더욱더 색깔을 진하게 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유, 물들고 아가들도 많이 성장시켰습니다. 분이 많이 컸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이렇게 채워졌네요. 메비나금도 자구를 참 많이 달죠. 처음에는 크지 않은 거 데리고 오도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렇게 많아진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당인이죠. 저희 집 작은 당인. 아이고, 당인도 너무 예뻐요. 나비가 앉은 것 같이 너무 예쁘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염자 한번 보세요. 작년에는 이런 색을 못 봤는데 올해는, 그래서 작년에는 하도 안 예뻐서 애가 크기는 큰데 너무 안 예뻐서 이 종자가 이런 종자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올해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답니다.
저는 잘라주지도 않고 적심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저래 놨는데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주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요즘 요 아이가 너무 예쁩니다. 파라다 프린스라는 아이인데 라인이 너무 예뻐요. 아이고, 왜 이래 화면이 어둡죠? <laughs> 너무 예쁘죠? 라인이 핑크 라인을 그리면서 너무 청량감이 느껴진답니다. 이 아이를 보고 있으면은 라인이 점점점 진하게 핑크색으로 들어지네요. 예쁘다, 예뻐. 큰 당인이 열이 있고요. 그리고 어떤 걸 보여드릴까. 그리고 요 창들도 이렇게 많이 지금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요 이슬이 앉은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창들도. 그리고 이 아이는 오렌지 에본인데 요 두 아이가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요. 한날 한시에 제가 똑같이 심어 놓은 건데 올 가을에 이렇게 한 아이는 이렇게 성장을 하고 저 아이는 작년 그대로랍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저도 모르겠지만은 어제 보고 오늘 봤는데 오늘 보니까 또 색감이 또 더 진하게 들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인데요. 참 예쁘게 물들어가네요. 이 아이도 너무 멋있게 물들어갑니다. 플로리디티도 새 아이가 있는데 다른 두 아이는 안 그런데 이 아이가 그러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쪽에는 어두워서 <laughs> 아마빌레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스와비 오렌스인데 이거 저 집안에다 놔뒀다가 오늘 지금 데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데리고 나와서 이제는 밖에서 조금 달가보려고. 야, 이 아이도 진짜 참 애를 많이 먹였습니다. 처음에 못 모르고 위에다 물을 줘가지고 요런 아이들은 조금 묵으면은 위로 물 줘도 괜찮겠죠? 입장이 될 수 있으면 물을 안 닿게 그렇게 주면 좋고요. 왜냐하면 분이 뽀얗게 앉았잖아요. 애기 때는 무조건 하고 위에다가 물 주면 안 된답니다. 요 아이는. 제가 그래서 요 원래 군생인데 지금 다 두 개 두 개 분리가 됐어요. 자구를 다 품었거든요.
그랬는데 처음에 뭐 모르고 위에다 물을 줬더니 애가 다 죽어가는 아이들을 다 제가 뿌리를 잘랐더니 이렇게 분리가 됐답니다. 분리가 돼서 이 아이도 자구를 참 잘 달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지금 많이 성장시켜 놨습니다. 이대로 이제 구체만 지면은 참 예쁠 것 같고요. 요거는 리톱스지요. 리톱스가 꽃 폈습니다. 요 아이. 아이고, 생전 꽃이 안 필 것 같은 애가 낮에 되면은 요래 활짝 피는데요. 흰 꽃이. 밤에는 요래 다물고 있고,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 꽃대를 물었죠. 이렇게 어제에 이어서 아침에 잠깐 시간이, 요즘에는 해가 늦게 뜨니까 아이들 찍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침 시간에. 그래서 이어서 영상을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